안녕하십니까, 아재TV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매번 뭐 에어소프트건만 소개를 시켜드리다가 어, 제가 그 사용하는 군장 중에서 어, 벨트 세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왔습니다. 어, 벨트는 제가 몇 가지 벨트를 세팅을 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어떤 게이머 입장에서 어떤 벨트를 쓰고 있는지 한번 요런, 아, 저 친구는 요런 벨트를 쓰고 있구나 라고 그 정도로 알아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제가 어떤 벨트를 사용하는지 제가 사용 중인 벨트를 하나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앵글을 조금 낮췄습니다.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벨트는 그 티엠씨에서, 어, 티엠씨에서 레플리카로 나온 그 엠알비라는 벨트입니다. 어, 이 벨트고요. 앞부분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버클로, 버클로 되어 있고, 어, 실제로 이너 벨트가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찍찍이로 붙는 형태로 되어 있고, 어, 이너 벨트는 이런 식으로 우리 바지에, 어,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게임 하실 때 그 벨트를 정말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이게 풀리지, 이, 이게 안 풀려야 돼요. 어, 보통 좀 싸구려 벨트 같은 경우는 뛰다 보면은 이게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요런 벨트라든지 아니면은 완전히 체결이 되는 벨트가 있어요. 쇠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체결이 되는 벨트를, 어, 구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벨트가 없이 그냥 요, 요런 벨트로만 된 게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런 걸로 차시다 보면은 이게 그 진짜 오리지널 현역 군인들이 쓰는 제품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쓰다 보면 이거 늘어나시죠. 이렇게 풀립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풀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재질이 그렇게 좋은 재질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어, 요 안에 이런 벨트를 하나 차고 요 찍찍이로 요렇게 붙이게 되면은 잘 안 흘러내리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제품은 그 티엠씨에서 그 크라이 프리시전의 레플리카입니다. 티엠씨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어, 티엠씨에서 요렇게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색깔을 multicam tropic으로 해서 색깔을 깔맞췄, 깔, 깔맞췄다고 하죠. 색깔을 맞춰봤어요. 어, 일단, 어, 구성품은 요런 이너 벨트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런 식으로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허리에 맞게끔 딱 세팅을 해서 이런 식으로 벨트에 딱 걸면은 안 떨어지겠죠. 어, 뛰어다녀도 이게 안 풀리겠죠. 그렇게 하고 한 단을 더 쪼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벨트가 개인적으로 좋은 게 요 몰리를 체결할 수 있게끔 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이들 하시는 요 탄창 덤프 파우치가 요 후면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아놨고요. 마찬가지로 어, 요것도 TMC 제품입니다. TMC 제품이고 덤프 파우치, 그리고 요거는 그 쉘 파우치라고 하더라고요. 유탄이나 쉘 같은 거. 제가 그 유탄이나 쉘을 많이 쓰다 보니까 요즘은 그 샷건도 쓰거든요, 게임에. 이런 식으로 요 안에 또 뭘 넣을 수 있지만 어, 급할 때 지퍼를 열지 않더라도 요 구멍 안으로 이렇게 뭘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유탄이나 쉘 같은 거 쓰고 나면은 요 뒤에도 던져놔도 되지만 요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하는 그 탄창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더블 데커 형태의 그 핸드건 탄창 한 개, 여기에 핸드건 탄창을 하나 꼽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엠포 탄창 하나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엠포, 어, GBB 그 브이에프씨 피맥 탄창입니다. 지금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큰 탄창을 가져왔어요. 이런 식으로 엠포 탄창 하나에 어, 글록용 핸드건 탄창, 이렇게 제가 핸드건 탄창을 하도 많이 잃어버려 가지고 이렇게 <laughs> 좀 빡빡하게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게임할 때 어, 한 개, 두 개 정도 어, 꼽아놓고 쓰는데, 보통은 잘 안 꼽아놔요. 그냥 데코레이션으로 이렇게 가벼운 탄창만 이렇게 꼽아놓고 안 쓰고, 어, 요 앞에 multicam으로 색상이 조금 다른 게 두 개가 있는데, 어, 여기 multicam 트로픽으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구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그 사십 밀리미터 유탄 쉘 파우치입니다. 그래서 요런, 어, 마루이 유탄이나 제가 주로 쓰는, 아니면은, 어, 가스식 유탄 뭐 요런 것들 꼽아서 다녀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마스터 마이크, 어, 요런 것들 이렇게 꽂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씁니다. 그리고 열고 꺼내서 유탄을 쏘고 열로 넣든지 덤프 파우치로 넣든지 넣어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어, 제가 사용하는 벨트의 세팅은 딱 요렇게 해요. 그리고, 어, holster, handgun holster가 빠졌는데 저 같은 경우는 handgun holster를 이쪽에 답니다. 그래서 이쪽을 비워놨죠. 그래서 어, handgun, handgun holster는 요 안쪽에 이렇게 벨트에 걸리는 방식으로 해서 요 위를 이렇게 걸고 안으로 덮어버려요. 그래서 어, 걸, 음, 움직일 때 조금 옆부분에 걸리는 거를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매를 한 내역들을 보면은 일단 요 벨트, 요 벨트, 요 벨트가 세트로 팔아요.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어, 국내에도 팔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팔고 있고, 어, 어디 파냐니까, 어, 뭐 제일 흔한 제가 알고 있는 사이트는 뭐 제가 협찬받고 이런지 않습니다. 협찬받고 이런 거 없고, 이 벨트는 왕건샵에 팔아요. 어, 멀티캠 트로픽 제품이 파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 왕건샵에 팝니다. 왕건샵에 팔고, 그 네이버 스토어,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왕건샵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어, 왕건샵에서도 팔고, 그 밀코 카페에서 운영하는 저 네이버 스토어 팜에도 팔고 있습니다. 팔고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벨트는 아니면은 그 해외에서 직, 해외 사이트 중에서 이비 에어소프트라는, 구글에서 영문으로 이비 에어소프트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그, 그 사이트가 그 TMC, 어, TMC 회사에서 운영하는 사이트 같아요. 이비 에어소프트가 전부 티엠씨만 팔더라고요. 거기서 바로 구매를 하셔도 별, 그 배송비를 지불을 하면은, 어, 국내로 배송을 해줍니다. 어, 배송비가 조금 비싸요. 한 삼십에서 사십 불 정도 되는데, 어, 국내 택배 수준으로 옵니다. 보통은 제가 거기서 구매를 많이 해보니까 중국에서 발송은 되는데 홍콩에서 디에이치엘로 해서 한국으로 오더라고요. 제가 제일 빨리 받은 거는 금요일날 주문하고 그 다음 주 월요일날 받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빨리 옵니다. 그리고 재고가 없으면은 있는 거 먼저 보내주고 재고 들어온 부분은 천천히 보내주는데 배송비 한 번만 내면 돼요. 그것도 다 디에이치엘로 해서 엄청 빨리 오더라고요. 그래서 벨트, 첫 번째 요 벨트 구매를 하시고, 덤프 파우치 따로 구매를 하시고, 요 파우치, 요 몰리, 요 몰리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요 더블 데커 요 한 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TMC 거 아니고 요거는 에머슨 건데 제가 사실 있던, 있던 거를 그냥 달아놨습니다. 달아놨고, 예. 요렇게 제가 벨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그 티엠씨라는 회사에서 워낙 레플리카 제품이 잘 나오다 보니까 저는 굳이, 어, 정말 비싼 제품, 뭐 내가 정말 여유가 된다고 하면은 비싼 제품을 구매를 하셔도 되지만, 뭐 이런 제품으로 게임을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사용하는 이 그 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음, 또 다음에 혹시나 게임을 뛸 때 필요한 어떤 물건들을 소개시켜 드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나 제 주변의 지인들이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 조금, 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그런 제품들을 제 나름 선별을 해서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